조성진 선생님 맞으시죠? 아, 네. 안녕하세요. 네.
그 여성분들 뜨개질 하시는 그 뜨개 실 유통을 했었습니다. 이천십사 년도에 그 누피망고 열풍 불어서 뜨개질 난리가 났었던 시절이 있었거든요. 그때도 방송 출연을 굉장히 많이 했었어요. 뭐 서민갑부도 그것 때문에 출연하게 된 거예요. 작가들이 연락이 와서. 그때 십이월이었거든요. 그럼 그때가 뭔지 기억나세요? 그때가 이제 코로나, 아, 사회적 거리두기가 딱 시작될 때였는데 세무조사 맞아서 거의 오억 가까이를 이제 맞아, 맞게 됐고, 또 하나는 그 제가 <laughs> 카페를 차렸어요. 아, 코로나와 함께 카페를 시작하게 된 거죠. 카페가 어느 정도 손실이 났냐면 월세가 삼백이었고 직원이 두 명이었었어요. 그럼 기본적으로 아무것도 안 해도 어, 칠팔백은 있어야 돼요. 아무것도 안 해도. 근데 그때 당시 하루 막 오만 원, 진짜 대박 손님 많았다 그러면 이십만 원 이러던 시절이었어요. 그러니까 매출을 다 합산을 해도 어, 세도 안 나오는 거죠. 그러고 나서 어, 세 번째 이제 위기가 온 게, 아내가 과일청을 평상시에 담궜었거든요. 그래서 그럼 과일청을 카페에 어, 접목을 해보면 어떨까, 이 한마디였는데 저는 그걸로 이제 공장을 만들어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다, 그러고서 이제 공장을 만들었고, 거기에 투자된 비용은 이제 계속해서 어마어마하게 들어갔는데 이제 판매는 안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게 점점 점점 조여왔고, 그리고 어 이제 생활비나 이런 애들은 자꾸 커가고 있는데 생활비나 이런 것들도 제가 원활하게 돌아가지 않는 상황에서 이게 이제 하루가 다르게 빚이 쌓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현재 지금 빚이 십오억 정도 돼요. 제가 절벽에 서 있는 거예요. 지금 절벽에 서 있고, 어, 일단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칠백이십오만 원의 그 월 이자를 내려면 그럼 뭐 다 우수리 띄고 천만 원이라고 쳐도 무조건 천만 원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그게 목구멍에 딱 진짜 절벽이라고 말씀드린 게 온 게 삼 개월이 됐어요. 근데 제가 생활비를 아내한테 못 준 게 삼 개월이 됐고, 그리고 이게 딱 그래서 이제 요거가 정말 넘어가면 정말 십오억이 문제가 아니라 개인회생도 할 수 없고 완전히 다 그런 상황, 그런 절박함이 되는 거고, 그런 상황이죠. 네.
지금 어디 가고 계세요?
건물 보러 가고 있어요.
건물이요?
네. 어제 그 가족들하고 얘기하면서 했던 말인데요. 제가 소소매 관련해서 강의를 들으러 가는 건데, 계획했던 것처럼 이게 다, 목표가 달성되고 나면 어, 한 달 안에 한 삼사백만 원 정도 수익이 날 텐데, 그 정도면 건물 수익률이 오 퍼센트 미만이니까 서울 도심에 뭐 삼사십억짜리 건물 하나 매입하는 거하고 똑같은 효과다. 그러니까 그렇게 웃으면서 가족들하고 이야기하고 나왔거든요. 어, 그래서 표현을 그렇게 하는 겁니다.
어,
건물 보러 왔다고.
어떻게 할 수 있을 것 같은 자신감은 있으세요?
설레임과 어, 기대감이 있는데, 또 한편으로는 제가 어, 온라인 판매를 자꾸 실패했던 경험 때문에 그런 두려움도 같이 올라옵니다. 네.
어, 어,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홍준입니다.
아, 예.